네, 로블록스에 이런 아이템이 들어왔습니다. 이 호박 헤드로라는 리미티드 아이템이 있는데요. 음, 엄청 비쌉니다. <laughs> 여러분, 제가 만든 티셔츠 리미티드 슈슈 한 얼굴. <laughs> 아이, 아, 왜 종류야? 왜 종류? 그때 제 친구의 프로필에 들어가 보면, 음, 여기에 인벤토리로 들어가면은, 음, 장신구로 들어가고, 이 사람이 가슴에 들어가, 아, 가슴, 허리로 들어가면은, 음, 잠깐만. 방금, 방금 뭐 찍었어? 알겠네요. <laughs> 근데 색만 다르고 똑같은데? <laughs> 뭐죠? 로블록스 도와주세요. 응. 이유죠. 제정신 집에 두고, 두고 온 건가? 로블록스 도와주세요.